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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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다 걸렸는지 몰랐는데 중국어 여기 잠깐만 안 되겠다. 너무 늦었다. 중국어 예전에는 엄청 잘 들렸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은 거의 안 들려요 진짜. 원래 이렇게 생겼구나. 이쪽으로 우지 장전하고 퀴트로 탄창 연사. 음, 문 열고 저쪽으로. 윈도우 구십사에 스코프 껴지면 너무 사기죠, 그쵸? 그 탄속도, 탄속도 엄청 빠른데. 문 열고 스코프가 없는 대신 다른 게 다 좋잖아요? 음, 석궁이네. 더블이랑 우지랑 석궁 들고 다니면 되겠다. 볼트, 연료통, 어? 공간이 없다. 조끼, 헬멧, 대용량 탄창 에스엠지. 됐다. 공간 생겼죠 이제? 장전하고 연료통 장전하고. 석궁은 스킨 뭐뭐 있어요? 궁금하다. 이거 말고 다른 스킨도 있나? 궁금한데? 바로 필요 없고 진통제, 구탄. 문 열고. 마이크 소리 작아요? 아, 근데 마이크 볼륨 안, 안 바꿨는데? 마이크 위치를 옮겼어. 배낭, 그 다음에 전술의 개머리판, 수류탄. 쭉 가서 석궁 스킨 있긴 있어요? 그렇구나. 대용량 탄창 에스엠 또 있네요. 일단 죽고, 음, 저 가서 문 열고 연료통, 수류탄. 저쪽 가서 구급상자, 아드레날린 주사기, 보정기, 사십오 탄 어디 갔어? 사십오 탄, 사십오 탄, 사십오 탄 왜 이렇게 많지? 왠지 사십오 탄 쓴 총이 바로 옆에 있었네요. 역시. 바꿉시다. 대용량 탄창 장전하고. 오케이, 그럼 구 탄 다 필요 없고 십이 게이지 필요 없고. 오케이, 좋았어. 문 열고 사십오 탄, 사십오 탄, 사십오 탄 권총, 대용량 탄창 껴주고 장전하고 올라가서 프라이팬, 헬멧 레벨 이 되게 많은데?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 도트 사이트만 가져갈게요. 여기도 아이템 나오죠 가끔? 없네? 내려가서 구급상자 이배율 스코프 문 열고 이쪽으로 킬로 탄창 필요 없고 요 동네 털고 여기 우아즈 있으니까 우아즈 타고 딴 데 갑시다. 그러면 되겠다. 가자. 저기 총소리가 차 소리로 나는데? 여기 아닌 것 같죠? 저기 멀리 있는 것 같죠? 어, 어, 사람 있다. 어, 저기 사람 있었어. <laughs> 사람이 숨어 있었죠? 데스캠. 로비로 나가기.